주세요.
뭐 달라고? 이거 엄마 까까야.
주세요.
줄까? 뭐 줄까? 뭐 줄까? 마요가 주세요 했어? 마요가 주세요 했어.
주세요. 간식.
<laughs> 간식 줄까? 간식 줄까?
주세요.
알았어, 엄마 간식 줄게.
주세요.
알았어, 그만 눌러. 맛있어?
간식이에요.
간식 줄까?
주세요. 간식.
간식 주라고?
주세요.
내려와. 엄마 건데?
주세요.
뭐 달라고? 이거 엄마 까까야.
주세요. 주세요.
<laughs> 이거 엄마 건데? 마요 간식 줘? 응? 가자, 간식 줄게, 가자.
사료 줄까?
주세요.
사료.
주세요.
뭐 줄까? 사료 아니야?
간식.
어, 간식 달라고. 간식 줄까? 알았어. 간식 줄게. 가자.